아파트 사전 점검을 하던 입주자, 거실에서 보이는 풍경에 놀라는데요. 산과 공원으로 둘러싸인 숲세권 아파트. 하지만 숲이 아니라 묘지뷰였다고요.
숲세권이다, 뻥 뚫린 뷰다 이런 홍보가 만연했었기 때문에 그 자리에 묘지가 있을 거는 상상을 못했었는데 사기행위였구나라는 심정이 좀 참담했습니다.
경기도 용인시 천팔백칠십이 세대 아파트 단지 백 미터 근방에 들어서 있는 종중묘지. 손에 닿을 듯 가깝습니다.
안 좋죠. 아파트 안에 저런 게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앉아있으면 이제 이렇게 보인다는 거지. 여기서도 그렇고.
거실에서 보이는 풍경은 묘지. 추가 이장 공사가 이뤄졌다고요. 아파트 단지에는 묘지 진입로까지 있는데요. 지자체에 허가된 선산묘지. 그러나 입주민들은 묘지가 있는 사실을 분양 당시 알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저는 이거 프리미엄 주고 샀어요. 살 때 이렇게 묘지가 있다고 했으면 안 샀겠죠. 무덤이 있다는 거는 사전 점검 와서 알았죠.
어, 뒤늦게.
가족 장지가 조성된 묘지뷰. 분양 당시 고지 여부가 분쟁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자신들이 그러한 불리했던 정보에 대해서는 그때 가서야 아는 것이거든요. 근데 사전 점검할 단계가 되면은 입주 직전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양 대금은 다 치러진 상태입니다.
거의 그렇죠.
그것을 미리 고지를 하지 않았다면은 건설사에서는 당연히 손해배상을 그 분양자들한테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서초구의 한 신축 아파트 거실에서 보이는 건 다름 아닌 절벽인데요. 아파트 이 층 높이 약 오 미터에 달하는 흙 비탈면입니다.
홍보 자료에는 여기가 이제 그래스원이라고 정원처럼 꾸며놨어요. 뭐 아무것도 없는 부지에다가 그래스원이라고 이름을 짓지는 않을 거잖아요.
어. 네.
저는 당연히 정원이 있을 줄 알았고,
정원인 줄 알았지만 집 앞을 가로막은 건 흙비탈인 겁니다. 거실과 안방, 작은 방까지 모든 창문이 절벽으로 막혔습니다.
어우, 이렇게 가까이 있다고요?
문제는 안전인데요.
안전 문제가 제일 문제가 되죠. 뭐 산사태 같은 게 나거나 위에서 뭐가 굴러 내려오면은 바로 거실 창문이 이제 있으니까 여기 뭐 돌 같은 게 굴러 내려와서 잘못해서 여기로 떨어지면은 창문이 깨지고 인명 피해가 날 수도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네.
어, 황당한데요?
이천십일 년 발생한 우면산 산사태 사고 장소와 불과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현장. 산사태 위험이 있다는데요.
지금 그냥 놔두면 불안한, 불안한 상황이에요. 흙이 상당히 푸석푸석하고 약한 연한 풍암이라 그래. 약해요. 근데 가파르게 한, 한 육십 도를 깎아놨다고 이렇게 해서. 아. 이거 보강을 해줘야 돼요, 많이요.
흙이 언제 쏟아질지 몰라 비탈면을 임시로 막아놓은 상태인데요.
첫 번째로는 분양 가격을 높여서 받고자 하는 목적과 두 번째로는 분양을 빠르게 하기 위한 목적, 이 두 가지가 아울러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알면서도 속였다면은 상품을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고 판 것이기 때문에 사기죄 기본적인 요건에 맞는 상황입니다.
시공사 측은 구청과 협의해 보강공사를 한다지만 해결이 쉽지 않습니다.
이 관리처분이라는 건 사업부지 내에서 처분을 내리는 거지 저희는 외에 대해서 저희가 권한이 없잖아요. 거기에 대해서요.
규정상 비탈면의 높이만큼 주택과 떨어져야 하지만 안전 문제가 없으면 예외라고 합니다.
지자체가 단지 기계적인 행정만을 해서는 안 된다고 보이고, 이렇게 주민들의 생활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고 또 나중에 뻔히 민원이 제기될 것 또는 법적 분쟁이 제기될 것이 뻔히 보인다면은 미리 적극 행정으로 그에 대해서 검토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산이 개인 사유지라 손을 댈 수도 없는데요.
산소유주는 협의에 응하지 않고 있고요. 협의보다는 너네가 매수를 하기를 원하는 건데.
전문가는 안전을 위한 보강공사가 필수라고 말합니다.
건물을 헐고 다시 앞으로 내밀어서 지을 수는 없잖아요. 그럼 결국 옹벽을 뒤로 밀어야 되는데 옹벽 뒤편이 만약에 타인 땅이라면 더 미룰 수가 없게 됩니다.
어, 답답하네요.
만약에 이제 시공사가 타인 땅을 매입해서 더 밀어서 옹벽을 재시공하는 방법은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경기도의 한 아파트 상가, 호수가 보인다며 홍보했습니다. 그러나 호수는 거의 보이지 않고 정원이 보인다는 뒤편도 벽으로 막혀 있습니다.
상가 안에서는 안 보이죠. 안 보이는 쪽은 아예 안 보이죠. 거리가 멀기도 하고요.
분양 당시 설명했던 것과 달랐던 것입니다. 분양자들은 소송을 진행했고 법원은 분양 계약을 취소하라고 판결했는데요.
아.
조망권으로 인한 계약 취소는 이례적이었습니다.
다만 이 사례를 일반적인 주거인 아파트 자체에 대해서는 적용하기 조금 힘든데요. 왜냐하면 대법원에 있어서는 아파트에 있어서는 일조권과 달리 이런 뷰 자체만으로는 어, 계약을 해지하기 이런 것까지 이르기에는 조금 쉽지 않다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대 과장 광고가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지자체가 움직여야 한다고요.
과대과장 광고로 인한 분쟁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표시 광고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이 제정되어 있습니다만은 소비자 개개인이 이 모든 정보를 다 취합하고 파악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지자체에서 먼저 소비자들에게 이러한 정보가 다 전달될 수 있게끔 먼저 선 정보를 공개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도심의 범위가 확장되면서 생겨나는 조망권 문제, 입주민을 보호할 법률 강화가 필요해 보입니다.